집중은 바로 이 자리인 줄 믿습니다. 예, 정말 세계복음화할 미래를 어, 보고 오늘을 기도하고 헌신하는 어, 하나님을 위해서 인생을 드리는 제자들이 모인 교회. 어, 정말 어, 오늘 한 주 동안 우리가 전도자의 삶이라는 기도 속에서 어린 다윗의 신앙 고백이라는 본부 말씀을 적용하면서 한 주 우리가 어, 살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데, 어, 오늘 담임 목사님이 음, 이제 한 번만 서시는 게 아니라 평생을 서시면서 하시, 본인의 포지션, 우리 담임 목사님의 어, 포지션은 이 시대의 메신저 한 명의 한 명을 통한 메시지를 잘 전달하는 두기고, 이게 우리 담임 목사님의 포지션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도 본부 메시지가 우리에게 잘 들리려면 근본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죠? 내가 어느 집 자식인 줄 알아야 그 아버지 말을 들을 거 아니에요? 어, 나의 근본을 먼저 확인하고 이걸 바탕으로 지금 시간표에 우리가 실천하고 헌신할 말씀이 들려야 우리가 평안하게 돌아가지 않고 쉬운 길을 바로 갈 수 있죠. 하나님은 오늘도 근본을 확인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으로 오셨어요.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 전부터 있었던 하나님이 우리를 그때부터 우리를 작정하고 부르실 걸 계획하셨다가 부모님이 실수로 우리를 낳게 하신 게 아니고 영세 무궁토록 있을 하나님의 작정된 일을 놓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으로 오셨어요. 그게 복음이에요. 그 축복 속에서 우리는 지금을 보는데 지금 뭘 보냐면 진짜 문제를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육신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육신으로는 죽을 수도 있지만 진짜 죽음은 영원한 사망 지옥이고, 우리가 오늘 배고파도 행복할 수 있는 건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 배고픔을 이길 힘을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기뻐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진짜 행복을 놓친 거, 말씀을, 예배를, 기도를 놓치면 하나님을 떠난 상태가 되는 거죠. 불신자들은 그냥 떠나 있는 거고 신자는 떠난 상태가 되기 쉬운 거예요. 불신자 따라가다가는, 그죠? 불신자 좋은 거 보면 부럽고, 어, 불신자 어, 잘 되는 거 보면 나도 저랬으면 좋겠고, 어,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 하시는지, 예, 그 소통이 있어야 아, 지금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영화를 찍게 하시는구나 하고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집중해서 관심 있게 보시고 계신 거를 마음 여유롭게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이 힘이 있어요. 어, 안 그러면 어, 이 복음 안에서 또 쫓아다니기가 또 가랭이가 찢어져. 여기 가야 진짜 응답을 받나, 저기 가야 진짜 응답을 받나. 하나님이 백 퍼센트 인도하신다는 편안함보다 어떻게인가 내가 해야 될 것 같은 이걸 버릴 수가 없어서, 여기 있는 자리에서는 만족할 수가 없어서 어, 꼭 어떻게인가를 해야 뭔가가 이루어질 것만 같아서. 그거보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이미 꺾으신 사단, 하나님이 이미 만들어 놓으신 모든 문제 끝내시고 인도하시는 이 십자가의 길을 진짜 힘있게 여유있게 행복하게 누리랍니다. 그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 지금 여기서 예배드리고 지금 여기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세계에 있는 걸 나에게 붙여서라도 세계복음할 힘을 주시겠대요. 세계복음화하는 서울로 가야 되는 게 아니고 미국으로 가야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 촌구석에서 세계복음화할 돈도 사람도 필요한 거 다 갖다 주시겠대요. 이게 안 믿어지면 죽을 때까지 마음 놓고 하루도 못 살아요. 하나님이 지금 여기서 해방받으래요. 지금 여기서 사단 꺾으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 승리한 기쁨을 맛보래요. 지금 여기서 부족함이 없어야 돼요. 어, 지금 여기는 부족해서 어, 과거로 돌아가고 싶고 아니면 미래를 빨리 땡겨오고 싶고 아니고 지금 여기서 오늘 담임 목사님도 안 계시지만 여기서 우리는 천국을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구원자 예수님, 구원의 축복을 제대로 누리면 그 그리스도의 능력이 오늘도 나타나는 거죠. 좋은 거 줬는데 모르면 못 쓴다고 이렇게. 안 나오네. 응. 아직 쓰는 법을 제가 잘 몰라서. 정말 어, 베드로가 상징적으로 먼저 고백해줘서 너무 고마운데 이제 베드로가 마지막 순교하기까지의 여정도 이 삶으로 고백이 중요한 거죠. 그죠? 처음에는 말이 시된다고 말이라도 시작했는데 그 다음에는 거꾸로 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베드로가 주님을 따라갔잖아요. 어, 그 삶으로도 이제 고백을 우리가, 그죠? 입으로만 나불나불이 아니라 우리 애기들은 입으로만 해도 막 백 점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삶으로. 그래서 전도자의 삶이잖아요.
정말 그래서 이번 주에는 하나님이 전도학을 통해서 교회의 의미는 오늘 그 예배 카드처럼 교회의 의미는 현장이에요. 교회는 여기서 모여서만 교회라면 종교예요. 교회는 현장을 위한 게 교회예요. 어, 교회는 다시 말하면 현장을 살리는 전도, 선교, 이거 여기에 별 관심이 없고 강조가 안 되면 진짜 교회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교회를 오늘도 제목이 교회를 회복하래요. 오늘 렘넌트 메시지에서 느헤미야가 무너진 예루살렘의 성벽, 자기는 지금 잘 먹고 잘 살아 인정받고 왕의 총애를 받으며, 근데 너무나 슬프게 울부짖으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다 느헤미야의 어, 그 슬픈 상황을 왕이 보고 왜 그러냐 했을 때 자기가 솔직하게 우리 민족이, 우리나라가, 우리 성벽이 다 하나님께 예배드릴 성전이 있는 성벽이 무너진 것, 내가 그걸 재건하고 오고 싶습니다. 근데 그거 허락받잖아요. 예, 다시 재건. 그리고 정말 이번 주 초신에서 나왔던 누구 목사님? 아연아, 누구 목사님? 그분이 하신 운동이 무슨 운동이야? 그분은 어디 교회를 맡으셨지? 부흥운동이지. 어, 그분이 만든 게 우리, 우리나라의 기독교에 뭘 시작하게 하셨지? 그분이? 무슨 기도, 무슨 기도? 새벽 기도와 통성기도. 그치? 어, 근데 교회를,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정말 본인도 순교하고 자녀도 순교하면서 이 계속 민족을 사랑하는 거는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을 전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위해서 진짜 기도하는 겁니다. 이 운동을 했어요. 오늘 우리가 뭐 하라고요? 새롭게 시작하래요. 나를 새롭게 하래요. 어, 도대체 나를 어떻게 새롭게 하나요? 나를 새롭게 하는 건 아니 죽었다 깨도 새로워 봤자예요. 그죠? 우리가 좋은 책 안만 읽고 성공한 사람 책 여러분이 안 읽었겠습니까? 성공의 비결을 여러분이 모르겠냐고요. 나를 새롭게 하는 건 오직 그리스도. 오직이 아니고 그냥 그리스도라서 이게 이제 뭐가 안 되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 그렇게 해서 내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처럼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에 대한 개념이 탁 들어가야 돼. 그래서 내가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는 이 새로운 나에 대한 새롭게 시작하는 오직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가 사시는 거니까 난 그리스도 말씀 따라가는 거야. 그러고 보니까 그 그리스도가 보좌에서 어, 보좌의 축복을 내 안에 담아놓은 이 나의 하나님의 형상, 그 보좌의 축복을 이제 실제로 그 내 하나님 형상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신 이 생명, 이 성령 충만함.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부족함이 없게 완벽한 행복, 하나님이 주시는 참 완전한 행복을 내 안에 이미 하나님이 넣어놓으신 것을 새롭게 이걸 나의 것으로 진짜 편집해서 누려라. 그리고 뭘 새롭게 해야 되나요? 기도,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그 자체 또 오직 그리스도. 그래서 따라오는 하나님 나라 누려라. 네가 편해지려고 애쓰지 말고, 잔머리 쓰지 말고, 어떻게 하면 좀 편할까 그거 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면 감옥에서도 불 속에서도 참 평안을 맛보는 그 연속으로 살아라. 오직 성령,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이걸 기도해서 위에서 주시는 보좌의 축복으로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으로 실제로 이삼칠을 비추는 빛으로 역사하시는 걸 진짜 누리면서 살아라. 예, 기도를 새롭게 해라. 이렇게. 그러면서 뭘 새롭게 해라? 전도도 새롭게 해라. 여기까지 남게 하셨으니까 현장에 예수 진짜 믿는 사람, 그리스도 이름으로 주인 고백하는 사람 여러분 주변에 얼마나 있나 보세요. 여러분을 남은 자로 그 현장에 두셨잖아요. 그러니까 남은 자로서 이제 누구를 향해 가? 오직 하나님께 상달되는 삶을 살아라. 그게 순례자의 길이다. 하나님께 상달되는 삶. 그래서 흑암에 덮인 현장을 흑암을 꺾는 정복자의 기도로 현장을 살리는 거다. 네가 움직이는 곳, 네가 속해 있는 현장에 정복자의 기도, 그렇게 전도 디자인하는 거다. 그렇게 나와 기도와 전도를 뭐 어떻게 해라? 새롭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나의 새롭게 하는 문제에 주인 되어 주셔서 해방받고 승리하게 해주세요. 역사하는 사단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